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애지모 부업자 지원팀 줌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지모 유튜브 티비 채널과 함께 라이브 이원 생방으로 진행되고 있는 애지모 부업자 지원팀 줌 모임을 통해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양주에서 소신소비, 가치소비를 통해 연금성 소득을 창출하고 사회봉사 공헌 활동을 함께 이루어 나가고 있는 오늘의 진행자 애지모 하이리빙 홍앤리 그룹 코스메틱 정보팀장 장송희입니다. 저를 후원해 주시는 분은 열정과 사랑, 성장의 아이콘이시며 역사, 문화, 예술 분야에도 남다른 관심과 재능을 갖추고 계신 김신혜 애지모 문화교육 팀장님이십니다. 오늘도 자신과 가족을 위해 성장과 성공, 꿈을 향해 달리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일요일 부업자 지원팀 줌 모임 두 번째 진행 순서로 홍익표 이행랑 두 분 대표님의 자랑스럽고 멋진 큰 따님이시자 애지모의 자랑이기도 한 홍강희 교수님의 스티븐 코비의 The Speed of Trust, 신뢰의 속도 독서 발표 강의를 함께 공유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하실 것입니다. 현재 미국 일리노이에서 애지모 미닝아웃 커뮤니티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먼저 이해하시고 행동으로 실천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인해 애지모 회원분들에게 큰 희망과 동기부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애지모를 사랑하시는 홍강희 교수님을 모실 때 멀리 미국 일리노이까지 애지모가 보내는 사랑과 응원의 박수가 잘 들릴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애지모 하이리빙 홍앤리 그룹 홍이표 이행란 대표님 큰딸 홍강희입니다. 부모님께서 하이리빙을 시작하신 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부모님의 빠른 성공 덕분에 저는 그토록 원하던 미국에서 대학원을 다닐 수 있었고, 멋진 엔지니어 남편을 만나 미국에 정착하여 십삼 년 동안 교육과 학생들을 상대로 대학 강의도 하고 외국인 교육원 영어 강사로도 활동하였습니다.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미국 국가교육 공무원으로서 일리노이주 교육청 성인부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매주 일요일 새벽에, 어, 미국에서 줌 미팅을 참여하여 엄마 아빠도 뵙고 애지모 시스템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박사 논문 준비 때문에 일요일 줌 미팅만 참여하고 있지만 박사 과정이 끝나면 저는 애지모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애지모 청소년 비전스쿨에서 영어 교육 도우미로 봉사할 즐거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독서 발표할 책은 The Speed of Trust, 신뢰의 속도입니다. 이 책은 리더십에 관심이 많은 저에게 아빠가 추천을 해주셔서 읽게 되었는데요. 어쩌면 당연한 진리라고 생각해서 무심하고 있었던 이 신뢰의 중요성에 대해 이 책은 다양한 사례를 들어 어떻게 신뢰가 개인, 조직, 그리고 기업의 성공에 속도를 붙여주고 기회 비용을 창출시키는지, 또 이런 중요한 신뢰를 얻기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이 책의 저자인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으로 유명한 리더십 전도사의 아버지 스티븐 코비의 아들입니다. 코비는 현재 리더십 교육으로 명성이 큰 Covey Link Worldwide의 씨이오이고 Covey Leadership Center의 씨이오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읽는 내내 오, 이건 애지모 시스템 이야기다. 이건 애지모 평생 친구 문화 이야기다. 아, 이거는 엄마 아빠의 리더십 이야기다 하고 느꼈던 부분이 많았습니다. 코비는 신뢰의 속도만큼 빠른 것은 없다. 신뢰만큼 높은 수입을 가져다 주는 것 또한 없다. 신뢰의 광범위한 영향만큼 파급력이 큰 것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코비가 이 책을 통하여 강조하는 것은 이 공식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경쟁 전략과 실행력에 신뢰가 더해졌을 때 큰 기회 비용이 창출되며 그 결과 높은 수익이 생긴다입니다. 저는 이 공식을 보면서 아, 여기에서 전략이 애지모의 시스템이고 실행력이 시스템을 복제하는 행동력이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신뢰가 크면 클수록, 믿음이 강할수록 성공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사실은 엄마 아빠의 성공 과정이 또 애지모 성공자들 분들께서도 이미 입증하고 계십니다. 이 책은 이렇게 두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코비는 다섯 종류의 신뢰를 물결이 퍼지는 모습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자기 신뢰를 첫 물결로, 그 다음 번지는 물결이 대인관계, 조직, 시장, 그리고 마지막 물결로는 사회 신뢰, 이렇게 각 물결이 다음 물결의 원천이 되는 논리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파트에서는 어떻게 신뢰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줍니다.
첫 번째 물결인 자기 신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자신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코비는 믿음을 주는 두 가지 요소는 성품과 역량에 좌우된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좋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믿음이 간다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코어로 어, 설명했습니다. Integrity, 성실성은 어, 코비는 나무의 뿌리에 비유하면서 밖으로 드러나 보이지는 않지만 나무의 생사가 전적으로 달려있는 부분이 이 뿌리인 만큼 겉과 속이 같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진실된 사람은 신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기 신뢰를 높이려면 자기 자신과 약속하고 그것을 지키는 훈련을 하라고 합니다. Intent, 의도. 이 의도는 행동하는 이유, 동기입니다. 제가 일하는 조직에서 이번 연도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Find Your Why 라는 교육 과정인데요. 어떤 동기가 나를 움직이는가를 찾아서 어, 자신에게 맞는 일을 하여 열정을 찾자 하는 교육입니다. 그만큼 의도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Capabilities, 능력. 능력은 나무의 가지로 표현을 하면서 코비는 재능, 태도, 기술, 지식을 다 균형 있게 발전시키는 것이 능력을 키우는 데 중요하며 끊임없이 자신의 능력을 키우지 않으면 도태된다고 설명합니다. 자신이 잘하는 것을 위주로 방향을 확실히 잡고 계속 성장하는 데에 집중하라고 코비는 조언합니다. 애지모의 끊임없는 시대에 맞게 변화하고 발전하는 능력이 바로 이런 노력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로 제 일상은 거의 절반 이상이 줌 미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애지모 줌 미팅의 퀄리티에 저는 항상 감동합니다. Results, 성과는 열매로 남들이 평가할 수 있는 보여지는 부분이며 확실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코비는 강조합니다. 두 번째 물결인 대인관계 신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한결같은 행동입니다. 여기에서도 코비는 성품과 역량으로 행동을 구분했는데요. 자기 신뢰에서 언급되었던 네 가지 코어 요소가 어떻게 대인관계에서 실천되는가를 열세 가지 행동으로 나열했습니다.
저는 이 두 번째 존중에 대한 부분이 마음에 많이 와 닿았습니다. 제가 애지모에 참여하면서 느낀 건 가족처럼 친구처럼 진심으로 어, 위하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문화구나. 이 존중이 행동으로 실천되고 또 표현되는 아름다운 문화가 애지모가 크게 성장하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코비가 말하는 이 열세 가지 리더의 행동들을 읽으면서 저는 아빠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아빠가 가장으로서 항상 행동으로 보여주신 리더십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항상 들었던 아빠의 가훈들이 있어요. 미리미리, 부지런함 속에 마음의 평화가 있다. 신세를 지면 자유를 잃는다. 요행을 바라지 말라. 항상 감사하라. 이것은 제가 자라면서 곧고 진실되고 성실한 사람이 되는 밑거름이 되어 주었습니다. 신뢰하고 존경하고 마냥 따를 수 있는 부모님을 가진 저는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가 부모님의 마음으로 애지모를 이끄시는 게 저는 보여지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이 문화 안에 푹 빠져서 묻어나고 싶습니다. 세 번째 물결인 조직 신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일관화되고 투명한 조직의 구조와 시스템. 그래서 이 조직이 매일매일 운영되는 시스템 속에 그 조직의 사람들로 하여금 믿을 수 있는 긍정적인 문화를 만드는가입니다. 성실성, 의도, 능력, 성과, 이 처음에 네 가지 코어로 돌아가 이를 구축하는 것이 조직이 어, 사람들에게 신뢰를 쌓는 방법이며, 신뢰가 낮은 조직이 치르는 결과는 이러하고, 또 반대로 신뢰가 높은 어, 조직은 가치의 증대, 성장의 가속화, 혁신의 활성화, 협업 증대, 파트너십 강화, 실행력 향상, 충성심 증대, 이 결과를 얻는다라고 코비는 설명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물결인 시장 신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기업의 평판과 공헌, 즉 대중에게 기업이 어떻게 인지되어 있는지 또 무엇을 대표하는가입니다.
애지모 하이리빙에서는 내가 내 기업, 내 온라인몰의 사장으로서 애지모 하이리빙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전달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나와 애지모를 신뢰할 수 있는 인지도를 높이는 노력이 여기에 속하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애지모 하이리빙 사업 설명 어, 공부가 다 되지 않은 상태에서 혼자 신나서 제 마음대로 사업 설명을 했다가 듣는 사람이 어정쩡하게 저에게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되었던 과정을 몇 번 경험하고, 아, 진정을 하고 <laughs> 시스템 안에서 공부 열심히 해야지. 후원인님한테 맡기라는 거는 맡기면서 <laughs> 이렇게 반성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회 신뢰 공헌의 원칙을 읽었을 때는 애지모 사회 공헌 활동과 정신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왔던 문구는 음, The heart of global citizenship is about ethics and conduct. 글로벌 시민의식의 핵심은 윤리와 품행이다. It begins with the way a company thinks about its role in the world. 그것은 기업이 세계 속에서 스스로의 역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로부터 시작된다 입니다. 애지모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회 속에서 실천하고 또 조장하는, 어, 애국하는 지혜로운 소비, 독립유공자 후원, 환경봉사, 그리고 청소년 비전스쿨의 활동이 코비가 말하는 이 공헌의 원칙에 딱 맞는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의 모습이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스티븐 코비가 말하는 것은 신뢰하면 성공에 속도가 붙는다. 신뢰되는 사람이 성공한다. 신뢰되는 조직이 성공한다. 왜냐면 신뢰가 만들어내는 속도를 따라올 수 없기 때문이다. 입니다. 우리가 성품과 어, 역량으로 자신에 대한 신뢰를 먼저 구축하고 그 신뢰가 대인관계와 사회생활에서 속도를 붙여 큰 성과를 이루기를, 또한 잃었던 신뢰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이 책을 썼다고 코비가 말한 것처럼 한국, 한국의 전통 네트워크 마케팅 하이리빙에 대한 신뢰가 애지모 회원분들의 자신 신뢰 쌓기로 시작돼서 잘못된 인식으로 잃은 네트워크 마케팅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큰 힘을 발휘해서 애지모 하이리빙이 한국 사회에서 최고로 신뢰되는 기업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저에게 엄마 아빠는 신뢰의 표상입니다. 저는 부모님의 성품과 역량을 배우고 복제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임무를 맡건 전적으로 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는 것은 가장 큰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보답하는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부모님께서 애지모 평생 친구분들이 크나큰 축복이다고 항상 하시는 말씀을 저는 일요일마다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끌고 있는 교육부 그룹도 애지모의 문화와 같이 신뢰로 똘똘 뭉쳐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제가 먼저 성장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이것으로 저의 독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지모 하이리빙 평생 친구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홍강희 교수님의 독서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책을 읽는 목적 중에 하나가 책을 통해서 성공자들의 철학과 그들의 정신 세계를 간접 경험을 통해 나의 삶 속에 녹여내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히 홍강희 교수님께서 스티븐 코비의 신뢰의 속도를 정독하셔서, 원서로 정독하셔서 우리에게 안내해 주신 것이 더 의미가 깊었고, 또 홍강희 교수님의 시야를 통해서 더 많은 지혜를 얻어갈 수 있게 되어서 더 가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렵고 귀한 시간 애지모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홍강희 교수님께 감사와 사랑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꿈을 꾸어요. 밝은 미래의 꿈들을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당신 함께 꾸어요. 포기하지 말아요. 사랑으로 감싸줄게요. 그대 지쳐간다면 나의 당신 믿음으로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어요.
나가자 애지모아, 우리 함께 한다면 이 세상 주인 될 수 있어요. 더 크게 저기 멀리 함께 할 수 있다면 다 함께 행복할 수 있어요. 꿈을 꾸어요. 밝은 미래의 꿈들을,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당신 함께 꾸어요. 포기하지 말아요. 사랑으로 감싸줄게요. 그대 지쳐간다면 나의 당신 믿음으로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어요. 나가자 애지모아, 우리 함께 한다면 이 세상 주인 될 수 있어요. 더 크게 저기 멀리 함께 할 수 있다면 다 함께 행복할 수 있어요.